환영합니다. 제 앞에는 아이엠오가 있습니다. 발음이 정확한지는 모르겠네요. 렌더, 실내, 스마트 보안 카메라입니다. 이제 언박싱을 하면서 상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실제 카메라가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었습니다. 빠른 시작 가이드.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는 안전하게 고정된 폰이 있습니다. 추가 설명서와 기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우리가 얻는 것은 백던디. 좋아요. 그래서 충전기를 넣습니다. 이건 별로 좋아 보이지 않네요. 네, 오 와트 충전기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어, 저가형 충전기입니다. 이제 이건 확실히 불법인 것 같습니다. 이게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이라는 점을 고려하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충전하거나 연결해야 하는 모든 것은 유에스비 타입 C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건 분명히 정말로 규칙을 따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몇 년 전에 출시된 구형기기가 아니라면 말이죠. 그 시점에서는 그 법의 적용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우리는 할아버지 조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제품이 아닌 한 판매가 허용될 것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그냥 열어봅시다. 여기서 자, 됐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더넷 케이블 또는 연결해두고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기본적으로 삼백육십 카메라입니다. 아니, 사실 삼백육십은 아니지만 제가 맞다면 그냥 회전해서 삼백육십 카메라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상자에 그것에 대한 내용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야간 투시, 스마트 추적, 그리고 네, 삼백육십 도 팬, 구십 도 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건 삼백육십 카메라입니다. 하지만 네, 실제 삼백육십 카메라처럼 영구적으로 삼백육십은 아닙니다. 그냥 회전하면서 필요한 것을 캡처합니다. 여기 에스디 카드 리더가 있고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전부입니다. 이게 있습니다. 고무발이 있어서 이걸 꽤 잘 고정시켜 주기 때문에 쉽게 미끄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위한 mounting도 있는데 제가 맞다면 네, 여기 가서 이렇게 돌려서 고정하면 됩니다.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사실 꽤 깔끔한 추가 기능입니다. 음, 그래서 이 작은 마운트를 사용하여 벽에 설치할 계획이라면 이것을 잡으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구멍이 있는 스티커입니다. 정확한 위치에. 그래서 그 스티커를 떼어내어 벽에 붙이고 지시된 곳에 드릴로 구멍을 뚫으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것을 놓고 어, 나사를 조이면 준비 완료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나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 네, 이것이 상자에 들어. 이것이 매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